아, 뜨거워.
그치?
야, 조용히 해, 들려. 아, 미안. 야, 내가 탄 거 있으면 눈치껏 그냥 먹어라.
네.
출발!
일어나. 5, 4, 3, 2.
어우, 깜짝아.
김준규 씨? 제가 이번 달 말까지 증명서를 꼭 갖고 오라 하셨죠?
근데 무슨 소리세요?
내가 돈 언제 갚을 거냐고.
미안해.
나만 아니면 되지 뭐.
와! 지금 우린 파자마 파티에 와 있지.
오오, 뭐야. 야, 진짜 멋있다.
박정우 도와달라고.
당신 누구야? 가만히 있어. 우리 집으로 가자.
가기 싫어요. 못 들어가겠어. 어우, 깜짝아.
준아, 어떡할래? 아, 빨리빨리 생각해봐. 빨리.
우와! 아, 잠시만.
오오, 뭐야. 와, 깜짝이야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요즘 검도 연습을 하고 있어서.
형아.
너무 킹이야 오늘.